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어두운 시대에 등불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등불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요 절은 삼십오 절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이 세상이 정말 어둡죠. 특히 요즘 더 어둡다는 생각이 돼요. 예, 팬데믹이 벌써 삼 년째 들었고 우리나라도 코로나 확진자가 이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와 전쟁이 있고 또 많은 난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면 세상이 되게 어둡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둡다는 것은 새벽이 가까이 왔다는 거죠. 이러한 어둠을 통해서 복음이 더 많이 전파되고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시대를 어떻게 등불을 켜고 잘 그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 수가 있을까요? 아, 삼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우리 이제 부대에서 모든 장교들이 퇴근하고 나면 당직 장교는 허리에 권총을 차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보초 사는 사람들을 살펴봅니다. 혹시라도 적의 침입이 있을까 그런 것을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보초들이 잠을 자지 않고 깨어있도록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이 다시 가신 그날부터 다시 오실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깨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준비하는 것은 먼저 허리에 띠를 떼야 됩니다. 허리에 띠를 떼야 바지가 내려가지 않고 일을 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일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두 가지의 허리띠를 얘기했습니다. 먼저는 사랑의 허리띠를 띠라고 얘기했습니다. 사랑의 허리띠를 뜰 때 사람들과 다른 사랑의 관계성을 맺을 때 우리가 마음껏 활동할 수 있죠. 또 하나는 진실의 허리띠를 띠라고 했어요. 우리가 진실해야 사람들과 사랑의 관계성, 신뢰의 관계성이 맺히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면 사람들과 신뢰의 관계성이 깨지고 그러면 일을 할 수가 없죠. 우리가 진실하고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는 가운데 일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등불을 켜야 됩니다. 등불을 킨다는 것은 세상이 어둡다는 거죠. 세상을 어둡게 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죄가 어둡게 하죠. 사람들이 폭력적이 되고 음란하고 또 도적질하고 이러한 죄를 짓고 그로 인해서 전쟁도 일어나고 가정 가운데 싸움도 일어나죠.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이 많이 어두워집니다. 두 번째는 죽음이 우리를 어둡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허무하게 만들고 우리를 두렵게 하고 슬프게 하고 무의미하게 만들죠. 따라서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등불을 켠다는 것은 뭘까요? 첫 번째는 생명의 등불을 켜는 것입니다. 생명이 주는 그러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마음의 기쁨을 누리고 삶의 의미와 가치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거룩함의 등불을 켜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악으로 가득 찰지라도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또 진실하고 또 마음속에 있는 미움이라든지 또 음란함을 극복하고 순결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을 지키고 또 이제 사회를 지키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이 등불을 켤 수 있을까요? 우리 내면은 사실은 어둡거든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마음에 어둠이 밀려오는 거, 그거 어쩔 수 없습니다. 어둠을 몰아내는 길은 빛이 들어오는 거죠. 우리에게 빛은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들을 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섭리 가운데 포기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사망 권세를 극복하고 마음의 슬픔 대신에 기쁨을, 두려움 대신에 평안을, 또 구속 대신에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 말씀이 또 빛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풍성할 때 말씀이 우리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고 밝은 생각을 하고 거룩하게 살게 하는 힘을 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과 예수님을 통해서 마음을 밝히고 이 시대에 등불을 켜면서 예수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삼경에 이르러도 종들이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종들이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데 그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도둑과 같이 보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예수님이 반가운 손님처럼 보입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등불을 켜고 준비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반가운 손님처럼 되죠. 우리 예수님이 그 등불을 킨 사람들을 맞이해서 영, 영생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등불을 켜지 않고 준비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많이 때리고 또 결국은 결박해서 어둠에 집어던지고 불과 유황으로 타는 심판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하기 위해서는 등불을 켜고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준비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아주 반갑게 영접하시고 또 사랑으로 영접하시고, 절대 예수님 우리에게 도적 같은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손님처럼 반갑고 많은 선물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그런 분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 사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준비, 맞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등불을 켜고 있어야 되죠. 근데 등불을 켜려면 뭐를 준비를 해야 될까요? 기름을 준비해야 되겠죠. 기름을 충분히 준비해야 등불이 활활 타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 우리 마태복음에 보면 열 처녀의 비유가 나와요. 다섯 처녀는 기름을 거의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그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제 등불이 꺼져 가려고 해서 기름 사러 갔다가 결국은 쫓겨나서 울면서 이를 가는 사람들이 나오고요. 다섯 처녀는 기름을 충분히 준비해 가지고 있다가 이제 예수님을 맞이해서 그 천국잔치에 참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밤에 온다고 했어요. 그렇죠? 예, 밤에, 죄의 밤이 깊어졌을 때 그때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우리는 등불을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두 번 예표되어 나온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아 시대죠. 노아 시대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죄가 하나의 문화화되고 죄가 하나의 사상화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합리화하고 오히려 자랑하는 그런 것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성애 같은 것을 소소인권이라고 하고 또 불륜을 로맨스라고 이렇게 자랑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에 이렇게 노아는 등불을 켜고 준비하고 있다가 그 결국은 이제 방주에 들어가서 손님처럼 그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등불을 준비하고 있지 않다가 홍수 심판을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또 소돔과 고모라 시대는 어떤가요? 그때는 이렇게 동성애가 가득 차 있었고 폭력이 난무하는 무법천지였습니다. 그러한 때 롯은 등불을 켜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등불이 거의 꺼져가고 심지가 거의 기름이 떨어져 갔습니다. 그를 위해서 아브라함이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 롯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롯의 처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예, 롯은 간신히 구원을 받았는데 아마 그는 기름이 거의 다 떨어져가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기름을, 성령의 기름을 충만히 채울 수 있을까요? 뭐 당연하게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주유소 가서 주유하는 거죠. 우리한테 이 주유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새벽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적어도 한 시간 정도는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시간, 그 시간을 주유하는 시간으로 해야 됩니다. 또 그때 주유를 못했다면 주일날 적어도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공부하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말씀을 공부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주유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깨어있게 되고 어 이제 노아와 같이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반갑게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세상의 어둠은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아까 서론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 세상에는 죄가 난무하고 있고 또 폭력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또 전염병으로 점점 어두워가고 있습니다. 또 이제 세계적으로 막 전쟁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의 등불을 꺼트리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등불을 꺼트리는 것은 죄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빨리 회개를 해야 됩니다. 회개를 하고 어 이제 예, 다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은 성령을 다시 채워주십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기름을 충만히 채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기름 주유하는 시간, 주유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 우리 새벽 시간 아니면 저녁 시간이라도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주님과 교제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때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함을 해서 우리가 등불을 켤 때 우리가 시대에 좋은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등불을 켜면은 주위 사람들에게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과 다르게 거룩하게 사는 모습, 이렇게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는 모습, 음란을 버리고 순결하게 사는 모습, 진실한 모습, 또 남의 것을 훔치기보다 남의 것을 남에게 도와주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의 좋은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정말 주유소와 같은 곳이 되어서 천국과 같은 곳이 이렇게 되어서 정말 이렇게 생명력이 충만하고 부정적인 생각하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하고, 어두운 시대지만 우리는 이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서로 사랑하고 또 생명력, 부활이요 생명인 영신, 생명이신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절대 어두운 생각하지 말고 밝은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서 우리가 이 안서동을 밝히고 천안 캠퍼스를 밝히고 또 우리, 우리의 가정들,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 말씀 통해서 이렇게 어두운 시대에 우리가 등불이 되고 좋은 영향력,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쳐야 되는 것을 배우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항상 충만히 채워서 말씀, 우리 안에 등불이 항상 켜져 있게 하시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손님처럼 반갑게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지금 얼굴에서 등불이 켜져 있죠? 눈에서도 이렇게 밝은 빛이 나고 있죠? 이번 한 주간 이렇게 특히 등불이 꺼져가는 사람, 기름이 많이 타는 사람들은 예, 오늘 주일 말씀 다시 묵상하고 또 매일 양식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등불을 켜서 우리가 있는 곳을 밝게 비추는 한 사람의 등불로 하루하루 일주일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